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어, 분주한 하루가 되실 수도 있고 어, 여, 여, 여유로운 어, 이, 어, 일요일이 될 수도 있고 그런데 음, 제가 제가 조금 좀 좋은 어, 세트 구성을 한번 해보았어요. 제가 오늘 저녁 여덟 시에 제가 이렇게 자 보시면 이렇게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 그래서 이렇게 세트 구성을 어 제가 조금 이렇게 제가 이렇게 시리즈로 제가 십만 원 <clears throat> 세트로 십만 원 구성을 제가 한번 이렇게 편, 편성을 한번 해 보았습니다. 여러분, 와, 이 아이도 이렇게 보니까 영상으로 왜 이렇게 예쁜 거야. 버섯분. 그래서 한번 제가 오전부터 지금까지 어 제가 챗 보내고 입금하신 분들 제가 또 이렇게 제가 또 택배를 또 포장해 놓았고, 제가 또 이렇게 미니 <clears throat> 미니 분들이 너무 인기가 많아 가지고 제가 한번 이렇게 세트 구성을 해 보았는데, 제가 종이컵을 놓으면은 거의 종이컵 이렇게 종이컵보다 살짝 작으면서 거의 종이컵 기준으로 제가 이렇게 좀 큰 사이즈도 제가 한번 이렇게 구성을 해 보았고요. 여기도 이렇게 보면 그래서 여기도 여섯 개 이렇게 종이컵을 놓고 보았을 때 이렇게 사이즈를 제가 한번 제가 이렇게 구성을 어, 보았는데 색깔별로 제가 이렇게 다양 있게 특색 있게 제가 이렇게 어, 한번 잡아 보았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따 여덟 시에 어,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을 어, 찾아뵙겠습니다. 제가 그래서 어, 제가 큰 사이즈들은 제가 안 하고 오늘은 제가 이렇게 미니 어, 세트 한 이십 분? 한 이십 개 정도 제가 세트 구성을 잡아 보았어요. 아, 이것도 그래가지고 여러분 이따가 저녁 만나게 되시고 어, 이따 저녁에 여덟 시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번 공구를 하고 나면은 또 한동안 제가 한 보름이고 아마 제가 또 이제 심을 하게 될 거예요. 제가 또 간간히 다육이는 제가 또 어, 보여드리고, 어, 그럴 거지만 화분은 어, 오늘 제가 영상을 올리고 제가 한 이 주 정도 다시 또 요청이 있으신 분들은 제가 또 해드리긴 하는데, 제가 한 열흘 정도는 또 제가 또, 또 화분도 만들어야 되고 또 색깔도 입혀야 되고, 그래서 제가 이번에 같이 이렇게 판매하는 길에 미니 세트를 제가 한번 구성을 잡아 보았습니다. 여러분 이따 저녁에 어, 만난 저녁 드시고 이따 저녁에 여덟 시에 만나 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늘 사랑해 음, 여러분에게 어, 감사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여러분. 이따 저녁 여덟 시에 만나요.